오늘 밤은 한 권의 소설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조지오웰의 천구백팔십사. 이 책이 무서운 이유는 괴물이나 전쟁이 등장해서가 아닙니다. 무서운 건 내가 무엇을 사실이라고 믿는지, 그리고 그 사실을 믿게 만든 언어가 누구의 것인지 조용히 묻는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흔히 자유를 말할 수 있는 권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웰은 반대로 말합니다. 권력이 정말 원하는 건 사람들이 말하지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생각 자체를 좁혀버리는 것이라고. 오늘 이야기는 미래 예언이 아닙니다. 오웰이 그린 세계는 어떤 시대든 반복될 수 있는 권력의 사용법에 가깝습니다. 자, 그러면 이 소설이 보여주는 가장 무서운 질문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진실은 누가 정하는가? 빅브라더는 한 사람의 이름 같지만 사실은 분위기입니다. 당신을 둘러싼 공기 같은 것. 그 공기는 말합니다. 누군가 보고 있어. 너는 혼자가 아니야. 너의 표정, 너의 시선, 너의 침묵까지도 기록될 수 있어. 여기서 중요한 건 정말 누가 보고 있느냐가 아닙니다. 보고 있다고 믿는 순간 사람은 이미 스스로를 조절하기 시작합니다. 누가 때리지 않아도 사람은 몸을 움츠립니다. 누가 욕하지 않아도 사람은 미리 사과합니다. 감시는 폭력이 아니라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습관이 된 감시는 어느 순간부터 외부가 아니라 내 안에서 작동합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빅브라더는 얼굴이 아니라 내면의 장치가 됩니다. 이 소설의 세계는 단순히 무서운 감시 사회가 아닙니다. 그보다 더 깊게 사람이 스스로 자기 감시자가 되는 사회입니다. 이제 이 세계의 핵심 장치를 하나 더 보죠. 바로 기록입니다. 주인공 윈스턴은 과거 기록을 수정하는 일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영웅이었다가 다음날 반역자가 되면 기록도 그에 맞게 바뀝니다.
어제의 신문이 바뀌고 지난달의 사진이 바뀌고 수치와 통계가 바뀌고 연설의 문장이 바뀝니다. 여기서 놀라운 건 그런 걸 왜 해가 아닙니다. 오웰이 보여주는 요점은 이겁니다. 과거를 바꾸면 사람들은 어느 순간부터 기억을 믿지 못하게 됩니다. 내가 분명히 봤던 것이 맞는지, 내가 분명히 들었던 것이 맞는지, 내가 분명히 겪었던 것이 맞는지. 기억은 흔들리고 흔들리는 기억 위에서는 판단이 무너집니다. 판단이 무너지면 사람은 결국 외부의 권위를 빌리게 됩니다. 내가 틀렸을 수도 있으니까 당이 말하는 게 맞겠지. 기록 조작은 단지 거짓말이 아닙니다. 그건 현실 감각을 약탈하는 기술입니다. 현실 감각을 잃은 사람은 폭력 없이도 길들여집니다. 왜냐하면 진실이 없다면 저항의 기준도 사라지니까요. 그리고 이 세계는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갑니다. 진실을 바꾸는 수준이 아니라 진실을 생각하는 언어 자체를 바꿉니다. 뉴스피크는 말을 예쁘게 꾸미는 언어가 아닙니다. 정반대입니다. 단어를 줄이고 표현을 단순하게 만들고 애매한 감정을 삭제합니다. 왜냐하면 단어가 줄면 생각할 수 있는 모양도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회가 불의라는 단어를 없애면 사람들은 불의를 말하기 어려워지고 말하기 어려운 것은 생각하기도 어려워집니다. 오웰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언어는 생각의 그릇이다. 그릇이 작아지면 그 안에 담을 수 있는 마음도 작아진다. 뉴스피크가 무서운 이유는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믿어라라고 강요해서가 아닙니다. 그보다 더 무섭게 사람들이 어느 순간 이건 말이 안 되라는 문장을 만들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말이 없으면 비판이 없고 비판이 없으면 저항이 없습니다. 이쯤에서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그럼 사람들은 모순을 못 느끼나? 오웰은 말합니다. 느끼게 하지 않기 위해 또 하나의 능력을 훈련시킨다고. 바로 이중사고입니다.
이중사고란 서로 모순되는 두 믿음을 동시에 참으로 받아들이는 능력입니다. 예를 들어 당이 전쟁은 평화다라고 말하면 그 문장이 틀렸다는 걸 알면서도 동시에 진실이라고 믿는 것. 이건 단순한 세뇌가 아닙니다. 오웰이 그리는 이중사고는 한 번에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 오랜 시간 훈련되는 생존 기술에 가깝습니다. 사람들은 모순을 느낍니다. 그런데 모순을 느끼는 순간 위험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스스로의 모순 감각을 무디게 만듭니다. 생각하지 말자. 괜히 문제 만들지 말자. 그냥 넘어가자. 그렇게 모순이 일상이 되면 현실은 하나의 장면이 아니라 권력이 제공하는 버전이 됩니다. 이중사고가 무섭다는 건 그 안에서 사람이 바보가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더 영리해질 수도 있습니다. 어떤 문장은 믿는 척하고, 어떤 표정은 연기하고, 어떤 말은 저장해두고, 어떤 생각은 숨깁니다. 하지만 그 영리함이 자기 자신을 살리는 대신 자기 자신을 계속 찢어놓습니다. 그리고 그 찢어진 틈을 통해 권력이 들어옵니다. 이제 오웰의 질문은 정치 구조를 넘어 인간의 마음으로 옮겨갑니다. 권력은 인간에게서 무엇을 빼앗고 있는가? 천구백팔십사에서 사랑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닙니다. 사랑은 사적인 세계를 만드는 행위입니다. 체제는 개인이 개인으로 남는 것을 싫어합니다. 개인이 개인으로 남는다는 건 내 안에 당이 들어오지 못하는 방이 남아있다는 뜻이니까요. 그래서 체제가 두려워하는 건 키스나 스킨십 자체가 아니라 그 안에서 만들어지는 작은 결심입니다. 나는 너와 함께 이 세계의 규칙과 다르게 살 수 있다. 사랑은 둘만의 언어를 만들고 둘만의 기억을 만들고 둘만의 진실을 만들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부터 체제는 이걸 반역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어떤 대상을 사랑하면 그 사랑은 충성이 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체제가 요구하는 충성은 사람이 사랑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밀어내고 오직 하나만 남기는 충성입니다. 그것이 당을 위한 충성입니다. 이 대목에서 오웰은 아주 잔인하게 묻습니다. 당신이 정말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 사랑은 끝까지 지켜줄 수 있는가? 그리고 소설은 그 질문을 실험하듯 사람을 몰아붙입니다. 이 세계에서 위험한 건 반항이 아닙니다. 위험한 건 반항의 흔적입니다. 예를 들어 눈빛이 잠깐 흔들리는 것, 표정이 순간 굳는 것, 말의 속도가 어색해지는 것. 사상경찰은 사람의 마음을 직접 읽기보다 마음이 새어나오는 틈을 잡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죄가 아니라 죄로 의심받을 만한 모든 것을 지웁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점점 자기 안의 감정을 정리하고 표정을 정리하고 결국 생각을 정리합니다. 이건 감옥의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우리 모두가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사회적 공기의 이야기일까요? 사람은 원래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합니다. 하지만 그 의식이 관계가 아니라 통제로 바뀌는 순간 의심은 감옥이 됩니다. 오웰이 보여주는 가장 날카로운 통찰은 아마 이것일 것입니다. 권력은 사람을 침묵시키는 데서 멈추지 않는다. 권력은 사람을 믿게 만드는 데서도 멈추지 않는다. 권력은 결국 사람이 스스로 자기 마음을 의심하게 만든다. 여기서 질문 하나가 남습니다. 이런 세계에서 개인은 무엇으로 저항할 수 있을까? 오웰은 큰 혁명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주 작은 것들을 보여줍니다. 기억, 사적인 기록, 나만 아는 감각, 내가 느끼는 이상함. 사람이 완전히 무너지기 전까지 마지막으로 붙잡는 건 거창한 이념이 아니라 내가 분명 느꼈다라는 감각입니다. 그러나 그 감각은 너무 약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계속해서 내가 틀렸다고 말하니까요.
그래서 이 소설은 영웅담이 아니라 현실 인식의 싸움입니다. 그리고 그 싸움에서 오웰은 독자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기준으로 이건 이상하다라고 말하나요? 당신은 어느 순간에 이건 아닌데요라고 느끼나요? 그때 당신은 그 감각을 지키나요? 아니면 안전함을 위해 접어두나요? 천구백팔십사가 남기는 경고는 감시가 위험하다 정도가 아닙니다. 오웰이 말하고 싶은 건 더 깊습니다. 권력이 가장 먼저 훔치는 건 진실이 아니라 진실을 생각하는 방법입니다. 그 방법은 언어로 이루어지고 기억으로 유지되고 관계로 지탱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저항은 거대한 선언이 아니라 아주 사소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내가 본 것을 내가 본 것으로 인정하기. 내가 느낀 것을 내가 느낀 것으로 인정하기. 내가 믿는 가치의 단어들을 내 안에서 지우지 않기. 오늘 밤 천구백팔십사를 떠올리며 이 질문 하나를 남겨두고 싶습니다. 당신의 언어는 지금 누구의 것인가? 그리고 그 언어로 당신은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나요? 오늘의 낭독은 여기까지입니다. 조용한 밤 되세요.